저희 집에 그 고양이 세 마리가 있습니다. 예. 어쩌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고양이를 좋아해서, 예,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고양이 집사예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고양이 밥 주고 또 고양이 화장실 청소해주고 또 애들도 고양이들도 제가 집사인 줄 알아요. 그래서 배가 고프면 항상 저한테 와서 발 밑에서 막 비벼댑니다. 밥 달라고. 벌써 그게 세월이 삼 년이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새끼 때 분양돼가지고 지금 이제 많이 컸죠. 예, 그래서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뭐 미국에서 동물 키우는 게, 왜냐면 미국에서는 동물이 사람만치 하더라고요. 돈도 많이 들고 또 관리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가족처럼 그 여기잖아요, 동물들을. 예, 그렇게 예, 동물들과 같이 살게 되면 그 생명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반드시 따르게 됩니다. 우리가 애완동물도 이럴진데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그 삶의 어떤 책임, 의무 이런 것들이 뒤따르게 되는데요. 우리가 과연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은 어떨까요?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의 의무와 또 책임을 따라야 하는지, 우리가 오늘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에베소서의 핵심적인 주제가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됨. 에베소 성도들, 교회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삶을 살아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 에베소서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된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떤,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사는 연합된 삶을 사는 것인지 그 은혜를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 사 절에 읽었는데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에서 예수 그리스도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신앙의 모델은 예수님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삶을, 어떤 어, 목표를 향해서 살아가셨는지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들도 주님의 삶을 닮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예수님과 연합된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온전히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 것을, 그렇게 연합된 성도가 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세 가지, 세 가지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과 연합된 삶을 사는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속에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그 사랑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남에게 베푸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그 은혜를 받는, 받는 은혜를 체험을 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의 손길을 받은 사람은 그 도움은, 그 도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동일한 어려움 속에 있는 이웃들이나 우리 성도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이와 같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충만하게 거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가 얼마나 넓은지, 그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봄날의 햇살과 같아서 그 햇빛이 비칠 때에 이파리들이 푸르게 광합성을 일으켜서 푸른 잎을 더 돋아나게 하고 나무가 잘 자라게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메마른 땅 위에, 메마른 날에 봄비와 같아서 그 뿌리로부터 물을 뿌려 이렇게 흡수하고 흙에서 양분을 흡수해서 그 나무가 잘 자라나게 되죠. 잘 자라는 나무는 또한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햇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봄비와 같은 그 사랑을 우리가 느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정말 충만한 사랑인가, 이런 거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것은 바로 그 사랑은 희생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감명 깊게 본 영화 중에 어, 여러분도 보셨을 텐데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가 감동이 되는 이유는 어, 이, 이 이야기, 영화의 스토리가 이래요. 어, 이 차 세계대전 때, 진주만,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 있었던 그 독일과의 전쟁 가운데 미국의 라이언 가문의 사형제가 있었는데, 이 사형제가 이 이 차 세계대전 독일전과의 그 전쟁 가운데 첫째부터 셋째가 다 아들이 다 죽었어요. 그게 보고가 된 거예요. 상부에 보고가 됐는데 마지막 막내 아들이 아직 생존해 있다는 보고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행정부의 위 상부에서 절대 그 막내 아들은 희생되지 않고 생존시켜서 다시 미국으로, 어, 집으로 귀가시켜야 된다. 기다, 어머니가 기다리는 그 집으로 돌아가게 해라 하는 특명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밀러 대위, 그 톰 행크스가 밀러 대위로 나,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여덟 명의 병사들을 이렇게 한 팀으로 해서 그 라이언 일병, 전장에 있는 라이언 일병을 예, 구출해서 예, 안전하게 생환시켜서 이제 고국으로, 미국으로 돌려보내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결국 이제 그래서 노르망디 상륙작전 그 장면도 나오고, 독일 그 이제 적진에 들어가서 그 라이언 일병의 수소문 어디에 있는지 그 마지막 보고가 된 그 전쟁으로, 전장으로 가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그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여덟 명이 다 희생이 돼요. 그리고 결국은 마지막에 그 라이언 일병을 구원, 구출해서 생, 생환시켜서 고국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가 첫 장면이 그 라이언 일병이 노, 노년에, 나이가 먹은 노년의 노병이 이제 그 죽은 병사들의 묘지 앞에 꽃을 이렇게 헌화하는 그런 장면부터 시작되는데, 바로 그런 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여덟 명이 희생되는 그런 군인 정신이 영화 속에 나타나는 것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었고, 이제 아카데미 다섯 개나 되는 아카데미 상을 받는 영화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 기독교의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희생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이 너무 크고 고마워서 주님과 같이 이 땅에서 동일하게 나를 부인하고 내가 희생되더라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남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바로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 장 삼 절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은 성도로서의 거룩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의 거룩을 반대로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사탄이죠. 이 사탄은 존재해요. 지금도. 사탄은 예수님조차도 그 거룩을 오염시키기 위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며 광야에 있을 때 세 가지 시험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게 뭡니까? 첫 번째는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니까 그거 뛰어내려서 천사들이 너를 잡아주면 거기에 성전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이 너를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우러러 보고 너를 칭송할 것이다. 이건 뭐예요? 사람들의 인기를, 예, 그런, 예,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예, 사탄이 유혹을 한 거고, 세 번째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천하 만국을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나에게 절을 하라라고 유혹을 하죠. 이 사탄의 세 가지 유혹 이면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탐욕이 있는 거예요. 탐욕과 자기 자랑, 그리고 자기 만족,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추구하는 육체적인 욕망, 자랑, 즐거움, 쾌락, 이런 것이에요. 이게 마귀가 노리는 거죠. 마귀의 인간, 마, 마귀가 인간에게 오염시키기 위해서, 거룩을 오염시키기 위해서 유혹을 던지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추구하게 되면 결국 성도로서의 순결함을 잃게 돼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뭐라 그럽니까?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그 더러운 것들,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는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우리는 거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즐겨 사용하시는 일꾼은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은 미련하고 때로는 능력이 부족해도 깨끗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아무리 금그릇, 은그릇이 깨끗, 있더라도 그것이 깨끗하지 못하면 쓰임받지 못해요. 그러나 질그릇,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청결함으로 깨끗함으로 준비된 그릇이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길은 그 질그릇에게로 갑니다. 질그릇을 들어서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순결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오 장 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다른 성경에서도 보면 이 말에 대한 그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야고보서에 보면 사람의 혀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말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다시 말하고 있고, 야고보 삼 장 팔 절에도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우리가 입, 입으로, 말로, 입술로 어, 행하는 악도 어, 굉장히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 삼 장 십구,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말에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사탄은, 사탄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속이는 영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항상 죄가 있는 곳에, 죄악이 있는 곳에 보면 그 안에는 반드시 거짓이 있습니다. 거짓이. 뭐 살인이나 어떤 뭐 물질을 탐하는 것, 그런 일반 사회에서 나타나는 그런 사건, 사고, 거기에 이렇게 여러분 그 거짓이라는 것을 안경을 끼고 들여다보세요. 항상 거짓은 그 안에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말이라는 것은 다시 표현하면 속이는 말이에요. 속이는 말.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말에 거짓이 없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우리 입술, 우리의 말을 통해서 거짓이 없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말과 행동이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말은 너무나도 잘하는데, 그럴듯하게 너무 잘하는데 그의 삶이나 행동을 보면 전혀 그 말과 일치하지 않는 모습을 볼 때 저희, 우리들은 그 사람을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말은 너무 잘하는데 말과 삶이 다르면 그 말이 과연 진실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거짓된 말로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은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돼요. 자신이 없으면 금언하는 게 좋습니다. 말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그 말 속에는 우리가 원망이나 불평, 시기 이런 말 대신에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말 속에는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감사를 고백하는 자예요. 사도 바울도 빌립보성에 들어가서 어땠습니까? 그 감옥에 갇혔죠. 감옥에 갇혔다는 것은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 매를 맞고 감옥에 옥에 갇혔어요. 그 캄캄한 빌립보 그 지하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미를 올려드렸어요. 그 아픈 쓰라린 몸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들에게 바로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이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기뻐하면 그 기쁨의 마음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그 기쁨 가운데는 거짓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충만할 때 그 속에 거짓이 함께 있을 수, 있을 수 없어요. 빛과 어둠이 어떻게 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둠이 있을 때 빛이 오면 어둠은 쫓기게 돼 있는 거죠. 우리 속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는 거짓은 사라져요. 거짓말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이미 거짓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거짓말이 나오는 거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거짓된 생각이, 어둠이 물러가게 돼 있어요. 우리 입술 속에 거짓이 아니라 진리의 고백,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들을 했습니까? 여러분, 그 말들을 다 모아가지고 진리의 저울에 한번 달아본다면, 우리가 했던 모든 말들을 한 보따리에다가 집어넣어서 진리의 저울에 한번 달아보면 과연 내가 했던 그 수많은 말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말들로 저울질 되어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전의 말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이런 말들이었다면 이제는 우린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이제는 변화되어서 주님의 은혜, 다른 사람에게 소망과 기쁨이 될 수 있는 말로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입술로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진리의 복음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전파되어야 됩니다. 내 이웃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정말 소망이 되는, 위로가 되는 말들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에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뜻이 바로 우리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연합된 삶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네, 저도 이제 그 저, 제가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다녔던 데가 감리교였어요. 저는 장로교 목사지만 중고등학교 때는 감리교를 다녔는데 굉장히 그, 그 목사님이 지금도 그 조종훈 목사님, 이름이 조종훈 목사님이신데 아마 지금 은퇴하셨을 거예요. 근데 굉장히 그 성령운동 기도 뜨거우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제 방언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때도 막 그때는 이제 뜨거우니까 막 귀신 쫓아낸다 막 그러면서 학생들, 제가 학생회장이었는데 애들이 막 귀신 들리고 막 그런 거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와서 기도해주고 막 그런 경험을 했는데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 보면 귀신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귀신이 사람들에게 들어가요. 그래서 사람들, 귀신이 들어가면 그 사람은 성경에도 나오지만 굉장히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어떨 때는 막 괴력이 나, 나기도 하지만 그것이 지나가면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아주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힘들게 귀신은 그런 영향력을 펼칩니다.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 귀신 들린 사람들은 그래요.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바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바로 그리스도께서 계신 거야. 귀신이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다른데 예수님, 귀신을 물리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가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세상 사는 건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주님이 우리 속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주님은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죽음의 권세조차도 이기신 분입니다. 그 능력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 연합의 증거, 우리와 함께한 연합의 증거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의지를 넘어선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을 하게 합니다. 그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나 자신을 부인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을 위해서 나를 헌신해요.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성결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입술을 통해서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를 말하게 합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함께 하시며 또 그것을 행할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 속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고 또 우리의 죄성을 이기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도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 대사도도. 그 뭐예요? 자기를 날마다 쳐복종하는 거예요. 나에게 자기 자아의 욕심, 그 욕심 꿈틀거리는 자기 자아를 죽이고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날마다 죽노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경건의 훈련, 그런 경건의 훈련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믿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제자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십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라 주님께서 인치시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 삼아 주신 거예요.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길 때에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정말 감당할 수 있는 그 힘, 그 사역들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 뭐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고 요즘은 얼마나 유튜브가 뭐, 어, 유튜브를 통해서 개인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의 인기를 얻고 그게 결국 인기가 뭐 조회수로 연결이 되고 그게 또 돈으로 바로 연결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뭐 대박을 쳤다. 그게 정말 인생에 가치 있는 목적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게 아니에요. 세상이 추구하는 그런 어, 세상이 추구하는 목표, 인생의 목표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삶을 사는 것, 그게 진정 그리스도인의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의 목표를 갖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 쓰임 받는 인생이 되도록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삶을 우리 주님, 우리 속에 함께 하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럴 때 우리 속에서 일하기 시작해요. 주님 반드시 우리를 통해 일하십니다. 주님의 연합을 통해 여러분 그거 확신하세요. 주님이 우리 함께 하십니다. 귀신 들린 사람도 그렇게 귀신에 의해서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데 정말 하나님 모든 예, 세상의 창조자 되시고 구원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 보기에 감당할 수 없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믿음, 주님 함께 하심, 그 확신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아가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과 연합된 삶의 핵심적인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붙들림 바 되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을 닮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정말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우리가 연약하죠. 부족하지만 우리는 정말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존재지만 그 속에 무엇이 담겨지느냐. 예수 그리스도, 보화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질그릇이 아니라 보화가 담겨진 귀중한 그릇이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런 걸 기대하면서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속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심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의심 없이 믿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아를 날마다 죽이며 우리와 함께 하신, 연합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어떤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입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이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칭찬 듣는 그 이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